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제 오늘부터 Passion Week 혹은 Holy Week이라고 하는 고난주간 첫 번째 날이 시작되어집니다. 2024년 고난주간 첫날인 월요일에 주시는 말씀은요, 이제 잠시 시편을 그 다음 4월로 넘기면서 누가복음 22장 1절에서 13절까지 본문입니다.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다가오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이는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함이더라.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이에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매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하는지라. 유다가 허락하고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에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 날이 이른지라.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여짜오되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보라, 너희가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이 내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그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준비하라 하시니 그들이 나가 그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고난주간 첫 번째 날, 내 마음은 무엇으로 가득 차 있는가? 내 마음은 무엇으로 가득 차 있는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 고난주간 월요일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 가룟 유다의 마음 속에 사탄이 들어갔다라고 하는 것이 핵심 구절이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 3절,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아멘 하기에는 너무나도 저주스러운 상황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과연 지금 무엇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어떤 생각으로, 어떠한 것에 대한 의미와 가치로 여러분의 마음이 지금 가득 찼는지 이번 고난주간에 돌아보는 월요일 되시기를 소망하며 이 말씀을 계속 증거합니다. 첫 단락에 있는 1절부터 6절까지는 예수님의 배반자였던 가룟 유다가 등장하여 지금 예수님을 죽이려 방도를 찾는 종교 지도자들과 편승하여 그 분위기에 더욱 동조하여 더욱더 악랄하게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간 이후 넘겨줄 방도를 제자인 유다와 경비대장들, 대제사장들이 함께 의논했다고 합니다. 예수님을 죽이는 일에 적극 가담합니다. 그래서 5절에 기뻐하며 돈도 받기로 약속해요. 그리고 6절에 유다는 그 돈을 받겠다고 허락을 했고 무리가 없을 때 예수님을 넘겨줄 방법. 그래서 아무런 문제 없이 손쉽게 예수님을 체포해서 죽였다고 하는 모든 과정의 공범으로, 예수님을 죽이는데 공범으로, 실질적으로는 주범 역할을 하는 데까지 이르는 가룟 유다의 이렇게 배반이라고 하는 무시무시한, 정말 다시는 씻을 수 없는 선택을 저지르지요. 여러분, 지금 이 시대 속에 이런 예수님을 죽이려고 계획하는 무리와 동조하는 무리가 이 시대에도 유사하게 있다는 거 아십니까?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흔적을 지워버리고 교회를 파괴하려는 사탄의 전술 전략이 얼마나 많은지요. 그것을 실제로 동조하면서 이단들이 우리나라 안에만 자칭 그리스도가 50명 넘는다 했지요. 그와 함께 무신론적 사고방식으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없는 상황을 만들기를 조장하는 수많은 무리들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스포츠 전 영역 속에 녹아 있습니다. 나는 그것 때문에 교회가 싫다. 하나님은 좋고 예수님은 사랑하고 좋아하지만 교회는 싫다. 그럴듯해 보이고 인기 있는 말 같지만 이런 작은 것들이 교회를 파괴하기 시작하고 예수님, 하나님 말씀의 흔적들을 싹 다 지워버린다라고 하는 무시무시한 일에 동조한다는 것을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것과 상관없이 마지막 유월절 준비를 박차를 가하십니다. 두 제자에게 부탁하시죠. 베드로와 요한을 8절에 보내시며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가장 똑똑했던 돈주머니 찾던 유다는 예수님을 죽일 궁리를 하며 배신자의 길로 적극적으로 나아가지만 그와 반대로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님께서 장차 이 땅 가운데 구원의 주로 완성되심을 상징하는 유월절 최후의 만찬, 이것은 구약의 유월절이 성만찬을 통해서 바뀌어지는 바로 그 위대한 구속사역의 사건으로 예수님께서 직접 준비하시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고 묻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지금 무엇으로 채워져 있습니까? 사탄적 생각과 그 흐름에 편승하거나 인기와 우리에게 이득을 주기 위해서 뭔가를 약속할 것 같은 이 생각들에 속지 마십시오. 일시적으로는 그럴듯하게 보이고 일시적으로는 이득을 얻을 수 있지만 길게 가지 않습니다. 마지막은 반드시 멸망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오히려 묵묵히 유월절을 준비했던, 때로는 막막했지요. 뭘 어떻게, 돈도 없는데 돈주머니 찬 제자였던 유다 사라졌잖아요. 그런 상황 속에서 직접 준비해야 되는데 주님이 하신 말씀 그대로 성내로 들어가 물 한 동이 가지고 가는 사람 만나서 따라 들어가 가지고 제자들과 함께 선생님께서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고. 그러면 분명히 큰 다락을 보이고 거기서 준비하라고. 이렇게 준비되어진 이 일에는 아마도 주님의 신적 능력이 발휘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찌됐든 중요한 것은 지금 여러분의 마음에 채워진 것이 사탄의 마음이 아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지금 여러분의 마음 속에 사탄이 지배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채워감으로 여러분의 마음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지켜야 합니다. 그럴 때 그 마음은 주님이 일하시는 일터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하나님으로 채우셔야 됩니다. 말씀으로 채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이 일하시고 주님이 역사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것을 말씀이 아닌 세상 것으로 채우고 가룟 유다가 받기로 했던 돈과 같은 세상 이득으로 채운다면 여러분의 삶은 망가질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삶이 얼마나 비참한지, 하나님이 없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무종교를 지향하는 이 세상의 말세 한복판에서 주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마음이 가득 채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난주간 첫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와 기도로 가득가득 채워져서 주님의 고난의 첫날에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과 더 밀착되어져서 일하기 싫은 월요일이 아니라 주님과 더욱더 동행하며 함께 일터 속에서 주님의 역사하심을 기대하는 복된 월요일이 되게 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참으로 귀한 패션 위크 첫 번째 날입니다. 내일은 누가복음 22장 뒷부분의 말씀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고난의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한 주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